와, 마음에 나온 사람.
아, 연예인이다.
<laughs> 연예인 만났다, 연예인. 화이팅! 응원 한번 해줘.
행복하세요, 석시원 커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반입니다.
<laughs>
나 성덕인가봐 지금. 어떡해 여러분. 사진 찍자 우리.
오드리?
오드리 따라해봐. <laughs>
형 머리 이렇게 내리니까 귀엽다.
귀여워?
응.
예뻐?
예쁘지는 않아.
고와?
곱진 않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드랙 공연을 보기 위해 어마어마하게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공연인데, 드랙퀸 공연은 이태원에서 작게 열리는 소규모 공연만 보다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거의 클럽에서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좀 저는 실제로 공연장에서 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요즘에 또 이태원에 드랙을 볼 수 있는 공간이 꽤 많이 생겼죠.
네.
석인이네 친구네 가게도 요즘에 핫한 가게 하나 있잖아요. 약국에 가서 나는 취해소주 좀 사야겠어.
어제 술 많이 드셨나봐요.
나 어제 7병 먹었는데 안 취했다?
미쳤어 미쳤어. 어제 친구들이랑 나와서 누가 술을 그렇게나 많이 먹으래.
셋이서 아 8병 먹었다.
만취면은 이해라도 했지. 적당히 취해가지고 막 꼬장을 부리니까
노래방 가자는 둥. 그 꼬장이야 노래방 가자는 게?
막 때리고 꼬집고.
노래방을 왜 안 가줬어 어제는? 한 번쯤은 가줬을 법한데 꼭 한 번 안 가주더라 형.
네, 그 시간 술 먹고 가고 싶지 않아.
예전이었으면 잘도 가줬을 텐데 요즘에는 가방도 안 들어주고. 아, 여러분 그러니까 애초에 안 해줄 거면 안 해줘야 돼. 나 어제 을지로 갔는데 웨이팅이 100팀이 넘어.
2시간 뒤에 연락이 왔다고. 기다려서라도 가지. 오늘 옷 어떠니에요? 안 더워 근데?
지금은 더운데 아까 친구만 잠깐 만나러 카페 갔잖아. 추워가지고 오도 떨어져가지고.
<laughs> 오들오들 떨었어? 오들이 오들이?
오드리?
오들이 따라해봐. <laughs> 징그러.
저기 롤링.
아, 저기야? 여기가 이렇게 줄인가 봐.
우와.
사람들 많이 와있네.
6시 딱 맞춰서 왔는데도 줄이 엄청 기네요. 놀랬어, 놀랬어. 저기. 그 뭐예요, 형?
얼리 버드?
네, 우리 얼리 버드 됐어요. 안 될 줄 알았는데.
50인 안에 선예매 해가지고.
그래.
팔찌도 이쁘다.
스마일이 있어요, 여러분.
스마일 있어? 다음에 그렇게 하니까 약국까지 가는 거 아니여. 누가 그렇게 무식하게 술 먹어. 봐봐, 약국 바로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형을 안 믿어.
형 믿었어. 충분히 믿어, 나는. 캥거루가 아니라 겐로크.
나 갤로쿠라 그랬는데 띠똥아 캥거루가 들은 거 아니야?
캥거루라고 했잖아.
캥거루 같이 생겨가지고, 그치?
응. 저 이제 우동을 빨리 먹고 너무 배가 고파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현실이. 형 어떤 우동 먹을 거야? 유부 우동 먹고 싶은데. 소고기?
닭고기.
제가 따라드릴게요. 형 항상 내가 따라드리잖아요. 형 머리 이렇게 내리니까 귀엽다.
귀여워?
응.
예뻐?
예쁘지는 않아.
고와?
곱진 않지. 귀엽다니까? 뻔뻔스러워. 형은 참 못해. 형은 잘 예쁘다고 생각하지?
할 말 못할 말 구분 못하지.
형은 이쁘다고 생각하지, 자기가.
<laughs> 어여쁘지.
형 섹시한 사람이야, 예쁜 사람이야?
고운 사람이야.
진짜?
어.
주문한 지 거의 <laughs> 3분 만에 나온 거 아니야? 소고기야. 형은 꽃꽂이.
응.
저는 은매고. 은매산? 이 송아지야. 국물은 맛있어?
아직
아직 안 먹어서.
오, 맛있다.
맛있다.
깜짝 놀랐어.
맛있었어?
이런 맛 느껴본 적 오랜만이야. 캥거루 우동?
캥거루 아니야. 근데 우동면이 그냥 동그란 우동면이 아니고 보상면이 뭐야?
보상면 같은. 그거 칼로 자른 거.
칼국수면 같이 돼 있네요.
맞아. 어떤 맛이냐면요, 여러분. 이거 갈비탕 맛.
흔히 먹는 그런 우동집 우동은 아니야.
근데 진짜 맛있다. <laughs> 형이 잘 골랐다. 어떻게 발견해가지고 캥거루 우동을. 면 추가하고 싶다.
면치기 하고 싶다고?
면 추가. 정말 편식장이다. 나이가 이제 32살인데. 그치?
32살이면 좀 공경을 해, 형을.
왜?
왜? 하도 가방 가지고 투덜거려가지고 가방이 냈네, 그치?
아니요. 최. 저희 홍대에서 그분 봤어요. 최. 슈스케 나오신 분 있어.
장문복, 장문복.
장문복, 맞아. 장문복 봤어.
저희 이제 공연장으로 들어가고 있고, 만약에 촬영이 또 안 되면 여기서 영상이 끊겼다가 다시 나와서 찍을 수도 있는데, 찍을 수 있는 분위기면은 아니 안에서 영상으로 조금 더 같이 놀도록 해요. 공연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반입니다. 나 성덕인가봐 지금. 어떡해 여러분. 사진 찍자 우리. 응. 나도 연애하고 싶어. 저도 연애하고 싶어요. 어떡해요. 절 사랑해줄 남자 어디 없나요? <laughs> 같이 어떻게 나 성덕인가봐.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공연 잘 볼게요.
오늘 졸라 잘 봐요. 알지? 졸라 재밌게. 저희 엄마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넌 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너 살 빠졌나요?
저는 비슷한데 형은 살 빠진 것 같아요.
Or even checked.
I need a boo bop, you go in the play, and I'm eating a pardon. I need a boo bop, you go in the play.
Mr. Millionaire.
와, 마음에 안 나온 사람.
아, 연예인이다.
<laughs> 연예인 만났다, 연예인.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응원 한번 해줘.
행복하세요, 석시원 커플.
9시까지.
일러스트가 돼 있구나.
이거 몇 시까지? 우리 오늘 유명한 분들을 많이 만났어, 그죠? 그러게. 형 친구도 만나고.
이태원에서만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새롭네.
그러게요. 뒤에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응. 재밌게 보고 있어?
아, <laughs> 너무, 너무 재밌어.
뭐가 우리 동안 막 깔깔 웃으면서 박수 치면서 봤지.
He saw himself as alive, and I saw him dead.
Dirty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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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bum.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그래요. 자, 처음 순서는 메이커스 마크 위스키. 아, 제가 ambassador였죠? 자, 두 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 여운이 가시질 않습니다.
가슴이 쿵쾅쿵 어떨 때는 소름도 돋고 이렇게 멋있는 공연을 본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나중에 한번 그걸 한번 해봐요.
디바의 노래를 보통 많이 부르잖아. 저는 소향의 노래를 한번 부르고 싶네요.
<laughs>
소향의 Lean on Me. <laughs> 그리고 오늘 다양한 분들도, 제 친구도 나오고
리노 남의 연애 나오신 연예인분 나왔잖아.
연예인분 나오고 그리고 우리 지바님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모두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